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 저희가 먹을 음식은 바로 제가 콩나물도 무치고 여기 또 유채나물 나왔길래 유채나물 무쳤어요. 그리고 달래된장국이랑 깻잎지까지 돈까스 튀겨서 한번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아니, 유채나물이 이게 유채꽃이 피기 전에만 먹을 수 있는 나물이래요. 그래가지고 저는 유채꽃이랑 유채나물 똑같은 거 오늘 처음 알았는데 맛있을 것 같아요. 뇸뇸님 안녕하세요.
되게 맛있다.
아까 맛봤을 때보다 더 맛있어졌다.
음, 진짜 시금치 같아.
음, 시금치인데 약간 좀 약간 미세한 차이가 있어. 그래서 꼬마 돈까스. 음, 콩나물 또 맑게 무쳤어요.
어, 근데 진짜 맛있다.
음. 어, 너무 맛있다.
콩나물 진짜 맛있다.
음, 콩나물도 맛있게 됐고 깻잎지도 이제 양념이 완전 스며들어가지고 엄청 맛있을 거예요.
음,
이거 뭐 세 장씩 드셔야 돼요. 이거 이렇게 아주 그냥 세 장씩 해가지고 밥에 딱 싸가지고 먹어야 돼. 음. 쭉 해가지고. 음. 이렇게 돈까스. 음. 다들 오늘 여기 건져가지고 비빔밥으로 드시고 싶다고 그러시더라.
음. 돈가스도 같이 비빔밥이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?
맞아. 다 으스러지는 그런 느낌? 음, 맞아요. <laughs> 맨날 맨날 그날 정이에요. 음.
방송 키기 전까지만 해도 돈가스를 할까? 아니 그거 할까? 돈가스 할까? 계속 고민했어.
음. 다른 거를 계속 고민하고 있다가 최종 낙찰! 이렇게 되는 거예요.
음.
또라님, 이상은님 안녕하세요.
전 요리는 어린이보다는 잘 못하죠. 저 설거지 담당.
전, 저, 전 전문가입니다. 응? 강철님 안녕하세요. 초끼예요. 아라님 안녕하세요.
저는 자격증이 없어요.
<laughs> 저 작중 있죠. 음. 오늘도 왜 껌을 씹으세요, 소소소님은. 꼬마 돈까스 씹어 주셔야죠. 꼬돈 한번 씹어 주셔야지.
꼬돈.
음. 음. 이 두부를 씹으면서 된장국이 팡 터지는 걸 느껴야 돼.
음, 행복해.
두부는 저는 항상 많이 사요. 그래서 여섯 개 정도를 사서 큰 걸로 네 개를 얼리고 두 개를 그날 써.
음.
그래서 약간 얼린 두부가 맛있는 음식을 할 때는 나중에 미루고, 생두부가 맛있는 거 할 때는 미리미리 해요. 아니면 식감을 이번에 얼린 두부를 한번 했으면 저번에는 예를 들면은 뭐,
음. 그냥 생두부.
어, 생두부를 한번 하고 이런 식으로 약간 두부조림도 약간 식감을 다르게 해가지고 만들고 그래요.
<laughs> 오늘 밥상 너무 좋은데?
음. 한번 올려보세요. 이거 식감이 달라져서 약간 호불호가 생겨요.
약간 그 마라탕에 들어가는 두부예요.
음. 저는 워낙 마라탕을 좋아해가지고 마라탕의 그 식감이 익숙해서 괜찮은데 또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.
음.
흑백요리사 저리 가라 주부 십 단. 또 흑백요리사 혹시 한번 초청되는 건가? <laughs> 응? 짜바리도 안 되더라.
내세울 건 자격증과 동영상 천 개?
<laughs> 천 개의 라이브를 했다.
<laughs>
<laughs> 응? 저는 보통 쿠팡 아니면 시장, 마트는 잘 안 가. 음, 근데 또 또또님은 다이어트 성공하셔서 많이 빼셨잖아요. 치팅데이 삼 일 정도는 해도 돼.
음.
응? 너무 안 먹으면 건강 상합니다.
그렇지.
건강 생각해서 하셔야 돼요. 음, 항상 설거지는 어부 담당입니다. 야채 손질도 어부 담당.
밥도 내 담당.
음. 어링님은 흑백요리사 나가면 습관성 소통으로 <laughs> 시간 오버될 듯.
카메라 붙잡고 얘기할 수 있어요. <laughs> 계속 감독님 일로 오라고. <laughs>
여기 이게 왜 들어왔는지 아냐면서.
음. <laughs>
아, 터지셨구나. 근데 삼 일 정도 괜찮아요. 오히려 그걸 해야 조금 더 오래 갈걸요? 안 그러면은 계속 또 그냥 그 한 번 몰아가지고 한번 팍 터져가지고 안 좋을 수도 있어요.
음. 보통 입 터진 날 있지.
음. <laughs> 요리 도전 급 고민 상담한대.
음, 배달도 종종 해요. 가끔 맨날 이렇게 요리하기 힘들면 남의 밥 한 번쯤 먹어줘야 돼.
그러니까 나물 요리 되게 좋아해요.
음. <laughs> 어부가 앵글 잡아주고. 음. 웬만한 배달 음식 먹방보다 좋은 것 같아. 완전 엄마 밥상 느낌? 이런데 사실 배달 음식은 좀 한계가 있어요.
음.
먹는데도 한계가 있고 시킨데도 한계가 있고, 음, 메뉴가 로테이션 돌기가 어려워.
비슷비슷해.
그래서 사실 한식이 그나마 이 제철 밥상이 되니까 좋은 점이 있는 것 같아. 아니, 파스타 같은 것도 했는데 언제부턴가 계속 이 한식 위주로 해먹게 되더라고요.
음. 파스타보단 양식보다는 한식이 진짜 맛있어.
음. 원래는 자주 해먹었어요. 왜냐면 파스타 어렵지 않잖아요.
음.
요즘 시판 소스가 너무 잘 나오니까. 어부 너무 좋겠다고. 매일 음식 먹을 수 있어서. 나 부려먹으려고 저랑 살려고 하시는 거예요, 강철님은? 응? 응? 오늘 순간 욱할 뻔했잖아요. 그런데 무슨 일 있으셨나요? 또 누가 또 잠자는 사자의 코털을 건드린 건 아니죠? 저는 거의 한 끼. 그래서 한식이 좀 안 좋은 게 그거 있어요.
음, 버섯 봐.
소화가 좀 빨라.
음.
음.
밤에 배고파.
배달 먹은 날은 그래도 새벽까지 버티는데 이런 날은 좀 힘들어. 소화가 빨라.
자꾸 배달을 시키고 싶은 욕망이 생겨.
음, 맞아. 저는 런닝머신 사다 놓고 가끔 떠요. 근데 내가, 내가 하려고 샀는데 어부는 매일 떠요. 오히려 어부가 나보다 더 잘 누리고 있어. 그리고 날씨가 풀리면 어부를 끌고 제가 데리고 나가거든요. 산책해야 된다고. 산책으로 대신하는 거지. 아, 맞아. 꼬막은 진짜 해감하는 게 진짜 쉽지 않아. 오, 아, 오 킬로그램 남아주셨어요? 아, 근데 내가 그 조개류는 <laughs> 한번 해봤는데 그냥 순살로 냉동 사 먹는 게 제일 편해.
해감이 힘들어.
음, 맞아. 저도 어부 아니었으면 러닝머신 옷걸이 될 뻔했어요. 어부가 하니까 가끔 하는 거고 <laughs> 그런 거지. 열심히 하는 거만 하게 돼. <laughs> 음, 방송 때문에 한 끼 먹는 거예요. 먹방하기 전에는 하루에 두세 끼 먹었어요. 그치?
음.
난 그러면 먹방 할 수가 없어. 음, 난 아니. 그런 성향은 없어가지고. 안 그래도 어부도 꼬막 한번 먹자고. <clears throat> 꼬막이 나왔다고 그러길래 내가 그런 건 나중에 밖에서 먹어. <laughs> 맞아요. 냉이국은 오늘이 좀 더 진해졌어. 두 번 끓여가지고. 서로 화났을 때요. 근데 그 순간에 대화도 다 풀어버려요. 막 그걸 막 질질 끌고 가질 않아. 그리고 기분 나쁜 게 있으면 바로 저는 <laughs> 얘기해야 되는 스타일이고, 어부가 바로 수용하는 스타일이라서 그렇게 싸움이 크게 번지지 않아. 막 이렇게 어부가 막, 막 중중거리고 막 이랬으면은 이게 분노가 막 올랐을 텐데 <laughs> 연애 초창기에는 좀 중중됐음. 그 파인애플 썰처럼. <laughs> 근데 파인애플 한번 던지고 나니까 더 이상 중중되지 않고 빠르게 좀 이렇게 이해를 해주는 편. 그래서 크게 번지질 않아요.
파인애플 한번 던지세요.
<laughs> 응? 음, 단순히 그럴까봐 내가 화낼까봐 그러는 건 아니고 어부가 얘기를 하더라고. 나랑 살다 보니까 항상 좋은 쪽으로 얘기하는데 굳이 이런저런 막 반박하고 이럴 필요 전혀 없다고 느꼈다고. 그래서 싸울 일 자체가 별로 없어요. 저도 막 그렇게 화를 자주 내는 편도 아니어가지고.
그치?
음. 엄마한테 와서 꼬막 좀 까주라고 얘기했더니 <laughs> 충격적인 말을 하더라고요, 엄마가. 그런데 뭐라 하셨을까? 응? 저는 평소에 틱톡이나 이렇게 속성으로 요리하는 거 많이 보고, 그리고 그게 아니면 그냥 블로그. 블로그가 제일 편해요. 왜냐면은 요리는 영상으로 보면 한참 보고 있는 게 힘들어.
음, 따라야 되는데.
근데 블로그는 사진 딱딱딱 찍어가지고 딱 보면 아, 삶는구나, 아, 데치는구나 하고 빠르빠르게 넘어가잖아요.
음. 음. 그치?
그래서 블로그가 편해.
음, 맞아. 일일 일식이라 더욱 맛있는 거예요. 진짜 안 싸워요, 애초에. 뭐 싸우면 뭐 극복하고 이런 게 의미가 없는 게, 뭐 그치, 싸워야 뭐 극복을 하는데, 영상을 일일이 보고 있어야 되고 막 볶는 것도 보고 있어야 되고.
약간 그거 같아. <clears throat> 더 안 싸운 이유가 상대방이 화나고, 화내고 있는 모습을 보고 마음 아픈 것 같아. 음, 나 때문에 저렇게 화를 내고 있구나.
음,
약간 그런 생각 하는 것 같지 않아?
아, 너무 그런 생각을 하는구나. 그래서 그렇게 수용을 하는구나. 음, 나는 근데 그런 걸 못 느끼는 게 어부가 화를 안 내니까.
내가 화를 안 내.
어부가 화를 내면 음, 나도 어, 저게 힘들구나 이럴 텐데 어부가 화를 잘 안 내요. 근데 내가 이제 화내는 모습은 그런 생각이 들어?
음, 뭐, 그렇지.
힘들겠다 이래. 그래서 화내는 게 좋은 건 아니니까.
음,
반찬은 이, 삼 일 내로 다 먹습니다. 이거 돈까스 다 먹으면 소세지 꺼내자.
음.
음.
근데 공검 돈까스 진짜 맛있다.
맛있어.
음, 부드러워.
되게 신기한 게 되게 뭐, 아, 되게 함량이 높아 보이진 않거든? 그렇게 막 고퀄리티 아니야.
음,
근데 맛있어.
근데 맛있어.
음. 아, 요리 좀 하시, 할 줄 아시는 분들 블로그가 편하고 유알못이 무조건 동영상으로 봐야 돼 이런데. 아, 그래요? 전 그냥 영상 보고 있으면은 일일이 보고 있어야 되니까 차라리 그냥 후딱 이렇게 후루룩 보는 게 편해.
음,
아, 반찬 투정은 안 하고요. 주장은 하죠. 뭘 먹고 싶다. 우리 혹시 이거 먹을래는 하지만 뭘 했는데 그걸 가지고 뭐 맛이 있네 없네 잘했네 못했네 이런 말은 절대 안 해요. 항상 만들면 맛있다고 하는데 주장, 그 전에 주장은 해. 나 이게 먹고 싶다.
음.
오늘 이거 해 먹을까?
이거보단 저게 좋지 않을까?
음, 그 정도 의견만 얘기하는 거지. 어머님 생각 깊으시네. 배웁니다.
이거 다 어린이한테 배우는 거예요.
음,
자기가 약간 생각하는 깊이가 좀 달라.
그래? 또 말을 또 그렇게 해줘? 깻잎 하나 주고 싶게? <laughs> 깻잎 하나 주고 싶게 또 대, 말을 예쁘게 하네. 세상에 딸 세 명 태권도 대회 나간다고 챙기다 보니 이 시간이라니. 안 끝나서 끝이라도 볼 수 있어 너무 좋아. <laughs> 천천히 드셔주세요. 그런데 딸이 세 명이나 되세요? 음, 자녀 키우는 거 하나도 힘든 세상인데. 다 먹었지?
음,
그럼 우리 소시지로 갖고 와서 나머지 하자. 그치? 응.
돈가스를 좀 덜 튀겼다.
아니야, 좋았어.
딱 괜찮아?
응.
아니, 이것 좀 먹어, 먹어야 되거든.
이것도 먹어야지. 음.
어부가 차분해요, 저보다. 그래서 많이 배워지게 되고 전염이 됐죠. 저는 다이나믹한 성격이었어요. 음, 저희보다 어린데 딸이 셋이야? 몇 년생이, 그러니까 연차가 어떻게 돼, 애들이? 요즘은 삼십 대 초반도 애기인데.
음.
나 아는 후배들, 애기 키우는 후배들 보면 애기가 애기 키우는 것 같아.
음.
아, 양이 고마워요. 저는 음식 만들면 맛이 꽝이야. 뿌듯해요.
음.
애기들이 밥 먹는 순간이 제일 뿌듯한 순간이야.
콩나물 너무 맛있다.
응?
다 먹겠는데, 콩나물?
다 먹어. 다 먹으면 되지 뭐. 왜 돈가스가 없어서 그래요? <laughs>
그게 아니라 오늘 오늘따라 유독 밥을 많이 펐던데?
음, 음. 맞아.
밥이 막 산더미처럼 싸줬어.
맞아, 맞아, 맞아. 그거 맞아. 아이고, 미안해요.
응, 조심해.
아, 큰아이를 좀 일찍 낳으셨구나. 둘째, 셋째는 그렇진 않은데. <laughs> 그 유명한 고딩 엄빠죠. 근데 그 문제는 요즘은 아니에요. 항상 행복하게 살고 있답니다. 아주 금술 좋아요. 어린 어부님처럼 이런데. 근데 그거 아세요? 내가 보니까 좀 젊어서 결혼하는 커플들 좀 잘 사는 것 같아.
음.
아니면 아예 시간이 지나서 좀 성숙해서 하거나 애매할 때 결혼하면은 많이 싸우는 것 같아요. 어릴 때는 한참 에너지 좋을 때는 애기 키우냐고 싸울 틈도 없고, 나이가 들면 시행착오를 많이 겪어봤기 때문에 싸울 일이 없고, 딱 적정하게 결혼했는데 아쉬운 것도 많고, 음, 뭔가 아이 키우는 시간도 있지만 약간 밸런스가 좀 맞아졌다 이러면 좀 싸울 일이 생기는 것 같아.
아쉬운 거 많으면 안 돼. 음. 그치.
사람은 생각보다 환경이 좀 약한 편이어가지고 뭐 누가 잘못됐다고 싸우는 건 아닌 것 같아요.
어, 깜짝이야.
음. 이제는 거의
전용석이야, 우리 보비.
깜빡이도 없이 막 달려, 달려 올라와.
음.
응?
와, 맛있다.
다 먹었어?
음. 어, 이거 비빔밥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, 이거.
음, 그런 것도 참 도움이 돼. 서로 조금 조금씩 성장해온 거.
음.
같이.
이 힘든 시간을 어떻게 잘 버티냐가 또 중요한 것 같아.
음, 맞아.
좋은 시간만 보내는 것도 좋지만 힘든 시간이 있어야 더 돈독해지고 그런 것 같아.
맞아, 맞아, 맞아. 음, 그 위기를 이겨내는 게 진짜 중요해.
음.
왜냐면은, 어떻게 보면 우리도 초롱님처럼 엄청 더 힘들었던 시간들이 많았잖아.
그렇지.
그런 것들 기억하면서 조금 조금씩 성장하는 거지.
음.
막 환경 진짜 중요해요. 환경 속에 인간이 되잖아.
우리 이 코박곰을 잘해, 우리 보비는.
음,
꼭 겨드랑이나 이 뭐야 겨드랑이에 꼭 껴서 코를 박더라.
음, 맞아.
따뜻해서 그런가?
음. 맞아. 근데 우리는 힘들어도 이제는 싸운다고 해서 절대 해결되지 않고, 않는다고 생각 때문에 서로 덜 힘들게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죠. 서로가 예민해지지 않게.
어, 콩나물 너무 맛있는데? 이 유채랑 유채는 신기하다. 시금치 맛이야.
응, 맞아.
시금치에 약간 미나리 식감?
난 시금치인데
미나리 식감인데 시금치 느낌? 아닌가?
초를 안 넣었는데 약간 초 느낌 나는?
음. 어, 되게 독특해.
음.
그렇게 많던 유채가 이렇게 조그만해지다니.
콩나물 거의 초토가 됐어.
콩나물은 이제 뭐 내일 먹을 것도 거의 없을 것 같아.
음. 오늘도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